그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이제 이 환자분한테 이제 선택권을 드렸죠. 전체 임플란트를 했을 때는 하악은 전체 임플란트가 가능하지만 각각의 치아 길이가 앞니가 길게 나오고 어금니랑 치아 길이가 좀 다를 거다. 근데 이제 풀 아치로 가게 되면 그 치아 길이를 일정하게 하고 잇몸의 형태를 이제 구현을 하기 때문에 심미적으로 더 좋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다 말씀드렸을 때 이제 환자분은 꼈다 뺐다 하는 그런 임시 틀니를 안 쓰셔도 되고 치아 길이가 일정하게 이렇게 만들어지는 이제 디지털 풀아치로 선택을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치료 전에 사진을 아까 보셨고, 이제 치료가 이제 완료됐을 때 이제 이분 과연 이제 어떻게 됐을까 이제 궁금하시죠? 안녕하세요. 뉴튼치과병원 손현락 원장입니다. 디지털 풀아치 케이스의 다른 사례를 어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작년에 이제 사십구 세 남성 환자분이 오셨고요. 구강 정면 내 사진을 보면 이렇게 치아들이 이제 많이 정출되어 있고 잇몸도 많이 부어 있고 이제 식사를 좀 제대로 못 하실 정도로 해서 많이 안 좋은 상태셨죠. 사진을 보면 아시겠지만 위턱이랑 아래턱 치아들이 이제 많이 정출되어 있고 잇몸도 시-, 염증도 심하고 해서 이제 식사도 잘 제대로 못 하시는 상태로 오셔가지고 큰맘 먹고 이제 전체 치료를 하러 이제 저희 병원을 이제 방문해 주셨습니다. 어, 옆에서 찍은 사진인데 치아들이 이제 많이 정출되어 있는 게 보이죠. 그래서 엑스레이 사진을 보면 전체적으로 치아들이 많이 흔들려서 이제 치료를 하기 위해서는 어, 살릴 수 있는 치아가 딱히 이제 몇 개, 뭐 많이 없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죠. 자, 그래서 이제 전체 이제 치료를 이제 진행하기로 하는데, 이제 미리 조금 사전 지식을 말씀드리면, 저희는 이제 치아 개수가 많다 보니까 치아 이제 위치별로 이제 치식이라고 하는 그 숫자를 부여를 해서 위치를 이제 말씀드리는데, 이제 정중앙선을 기준으로 해서 뒤쪽으로 갈수록 이제 숫자가 커지죠. 그래서 앞에 대문이 일 번이 될 거고, 제일 마지막에 있는 치-, 치아는 칠 번이 되겠죠. 저렇게 해서 총 상악 기준으로 열네 개의 치아가 있을 거고요. 거기에 앞쪽 삼 번까지 이제 송곳니에 해당이 되는데, 거기까지를 앞니, 그리고 그 부분을 기준으로 이제 앞니와 어금니 이제 두 부분으로 이제 나누게 되죠. 치료 계획을 일단 이제 어떻게 잡았냐면은, 첫 번째 선택은 이제 전체 임플란트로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이제 체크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치료 계획은 상악 같은 경우에 총 이제 구획을 세 개에서 네 개 정도로 잡는데, 자, 그리고 그 주위의 해부학적 구조를 보면 아래쪽에 이제 위턱의 아래쪽 경계, 그리고 이제 상악동 경계가 보이는데, 이제 저기에 사이에 있는 뼈가 이제 어금니 부위에 이제 저희가 임플란트 심을 수 있는 잔존골이 되겠죠. 자, 그런데 왼쪽 같은 경우에 지금 보시면 일반적으로는 전체 임플란트 경우에 구치부에는 사 번이랑 육 번 위치에 이제 임플란트를 심게 되는데, 육 번 부위의 뼈가 너무 얇아서 저쪽에 임플란트를 심는 거는 뭐 가능은 하긴 한데 또 그만큼 골 융합을 오래 기다려야 되고 또 리스크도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육 번보다는 칠 번, 칠 번 위치에 심는 게 좋고, 저 부위에는 당연히 상악동 거상술을 시행을 해야 되고, 사 번하고 칠 번이 너무 머니까 중간에 이제 부가적으로 오 번 위치 임플란트도 식립이 필요해서 기본적으로는 네 개의 치아지만 세 개의 임플란트가 필요하고 상악동 거상술도 두 개가 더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 되죠. 자, 그렇게 진행을 하면 오른쪽, 이렇게 화면상으로 왼쪽인데 환자의 오른쪽 부위도 같은 상황인 거죠. 자, 그렇게 되면 앞에 전치부에 이제 네 개의 임플란트를 심는다고 가정을 하면 저렇게 계획을 세웠을 때 상악 기준으로만 전체 임플란트로 했을 때 임플란트가 열 개가 될 거고요. 크라운은 중간중간에 이제 들어가면 네 개, 그리고 상악동 거상술을 네 개를 해야 되는데, 문제는 저 상태에서 임플란트를 각각으로 이제 구획으로 나누다 보니까 힘을 같이 못 받기 때문에 어, 고정성 임시치아로 못 가고 꼈다 뺐다 하는 임시 틀니를 쓰셔야 되는데, 골융합이 완전히 마무리되는 상악동 거상술을 시행했기 때문에 최소 삼 개월 이상은 지나야지 뼈랑 임플란트랑 완전히 유착이 되겠죠. 그래서 그 기간까지 감안을 한다고 하면 그러니까 꼈다 뺐다 하는 부-, 불편한 임시 틀니를 최소 삼 개월 이상 쓰셔야 되는 단점이 있었죠. 자, 그래서 그렇게 했을 때의 이제 치료, 전체 임플란트 치료 계획은 이렇게 잡았고, 자, 거기에서 뭐 전치부에 이제 한 개 정도를 제외할 수 있으면 이제 한 개 임플란트를 더 심어서 총 아홉 개 임플란트도 가능은 했습니다. 이제 거기에 반해서 그러니까 풀 아치로 계획을 세우면 임플란트의 위치를 저희가 훨씬 더 이렇게 자유도가 높기 때문에 꼭 그 위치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뼈가 조금이라도 좋은 위치에 심을 수 있으면 풀 아치는 가능하니까 저렇게 계획을 잡았더니 임플란트는 일곱 개만 심으면 되고, 그리고 중간에서는 크라운은 다섯 개가 될 거고, 상악동 거상술이 양 끝쪽에 두 개만 들어가는데, 이제 가장 큰 장점이 아, 아까 전체 임플란트에서 말씀드렸던 꼈다 뺐다 하는 틀니가 임시 틀니가 아니고 고정된 임시 치아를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치료가 들어가면서 치료가 완료, 완료될 때까지 불편하게 임시 틀니를 안 써도 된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었죠. 그래서 두 가지를 비교를 해서 이제 환자분한테 말씀드렸고, 하악의 치료 계획은, 자, 하악은 이제 옆에 옆면에서 다시 보면 이제 뼈가 많이 소실되어 있기 때문에 치아 길이들이 전부 제각각이죠. 구치부 길이는 치아가 짧고, 그리고 앞쪽 송곳니 부분 치아가 길고, 저렇게 하다 보면 전체 임플란트를 이제 저런 거를 생각을 안 하고 치료를 하면 전체 임플란트가 이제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이 사진은 다른 환자분 사진인데, 다른 환자분에서 위쪽은 이제 무치악의 위쪽은 디지털 풀아치를 하셨고, 아래쪽은 전체 임플란트로 진행을 했습니다. 분절을 한 형태의. 근데 이제 오히려 전체 임플란트에서는 이제 그림에서 보시듯이 치아 길이가 앞니 부분이 저, 저 빈 공간을 잇몸이 아닌 전부 치아로 채워야 되다 보니까 치아가 좀 많이 길어져 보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이제 이 환자분한테 이제 선택권을 드렸죠. 전체 임플란트를 했을 때는 하악은 전체 임플란트가 가능하지만 각각의 치아 길이가 앞니가 길게 나오고 어금니랑 치아 길이가 좀 다를 거다.
근데 이제 풀 아치로 가게 되면 그 치아 길이를 일정하게 하고 잇몸의 형태를 이제 구현을 하기 때문에 심미적으로 더 좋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다 말씀드렸을 때 이제 환자분은 뺐다 뺐다 하는 그런 임시 틀니를 안 쓰셔도 되고 치아 길이가 일정하게 이렇게 만들어지는 이제 디지털 풀아치로 선택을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치료 전에 사진을 아까 보셨고, 이제 치료가 이제 완료됐을 때 이제 이분 과연 이제 어떻게 됐을까 이제 궁금하시죠? 보시면 결과를 먼저 미리 말씀드리면 치료가 다 완성되고 나서 이제 이렇게 진행 완료가 됐죠. 그래서 말씀드렸듯이 치아 길이가 일정하게 돼 있고 그 빈 공간은 잇몸 형태를 이제 구현을 했기 때문에 훨씬 더 자연스럽고 이제 이쁘게 됐죠. 환자분들 많이 만족해 하셨던 케이스인데 이제 어떻게 치료했는지 이제 설명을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이분 같은 경우에 치아들, 남아있는 치아들이 전부 흔들리기 때문에 보통의 경우는 저희가 이제 임플란트를 식립할 때 이를 빼고 바로 임플란트 식립하는 계획을 세울 수가 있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다수의 치아가 다 흔들리는 상태라서 오히려 수술의 정확도를 떨어뜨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치아를 일단 다 발거를 하고 임시틀니 상태에서 다시 수술을 위한 스캔 가이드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준비를 하는 이제 그런 방법으로 진행을 해야 됐습니다. 그래서 이를 빼기 전에 이제 잠시라도 쓸 수 있는 임시틀니를 제작하기 위해서 스캔 촬영을 첫날에 먼저 했고요. 그래서 이제 그림에서 보듯이 본을 떠서 하는 게 아니라 스캔이란 삼 차원 사진을 이용해서 디지털로 이렇게 이제 틀니를 만들었죠. 상악 부분, 하악 부분에 이제 틀니가 보입니다. 그래서 저게 다 제작이 되면 이제 이를 빼고 저 이제 임시 틀니가 들어갈 수 있으니까 이제는 남아있는 이를 다 빼야겠죠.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내원에서 이를 다 나눠서 이를 빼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가 빠진 상태에서 이제 임시 틀니를 쓰시면 되는데, 이제 빨리 임플란트 수술을 하기 위한 준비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림에서 보듯이 씨티와 그다음에 스캔 사진을 찍고요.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저희들이 분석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상악의 수술 분석 결과는 저렇게 그림에서 보듯이 오른쪽에 세 개, 왼쪽에 네 개, 총 일곱 개의 임플란트를 심어서 이렇게 풀 아치를 하기로 계획을 세웠고요. 각각의 위치에서 보면 십칠 번 위치 오른쪽 어금니 부분인데, 저 부위에는 저렇게 이제 잔존골을 뚫고 올라가는 임플란트 심어야 되고, 저 부분은 상악동 거상술이 필요하니까 정확하게 저희가 일단 수치를 재고, 예, 수술을 위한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다른 부위는 각각 분석을 통해서 뼈의 폭이나 그리고 골밀도를 체크를 해서 어느, 어떤 사이즈의 임플란트 심는 것이 가장 좋은지 체크를 다 합니다. 그래서 반대 왼쪽 앞니 부분, 그리고 송곳니 부분, 작은 어금니 부분, 마찬가지로 왼쪽 큰 어금니 부분도 다 분석을 하는데, 왼쪽 큰 어금니는 예, 그림에서 보듯이 이 부분도 상악동 거상술이 필요했고 거상량을 저희가 체크를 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저렇게 수술을 해주는 이제 수술 가이드를 제작을 하고요. 그리고 수술이 끝나면 바로 이제 기존에 썼던 임시 틀니를 제거하고 이렇게 연결해서 쓸 수 있는 고정성 임시치아를 미리 제작을 합니다.
그리고 하악의 경우도 이제 분석을 했는데요. 하악은 어금니 부위에 일단 네 개의 임플란트 식립 계획을 세웠고요. 그래서 사십육 번 위치, 오른쪽 큰 어금니 부위 임플란트 식립 방향, 그리고 그 앞에 어금, 작은 어금니 부위, 그리고 왼쪽에 작은 어금니, 그리고 큰 어금니 부위에 각각의 위치에 따른 뼈의 밀도 이런 것들, 그리고 뼈의 폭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체크를 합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 이제 하악의 앞니 부분은 저희가 이제 분석을 해보니까 바로 임플란트를 심는 것보다는 조금 조정을 해서 가는 게 좋은데, 어떤 조정을 말씀드리는 거냐면, 저기 사진에서 보듯이 이를 빼고 나니까 하악의 앞니, 그러니까 하악의 전치 부위의 뼈가 이렇게 많이 볼록한 게 보이죠, 그죠? 그래서 저걸 그대로 두고 하면 나중에 나오는 보철이 저 부위가 이제 얇게 되니까 저기를 깨끗하게 이제 정리를 해서 진행을 하는 게 더 이게 좋겠다는 결론을 내렸고, 이제 저 부위는 저희가 얘기한 이제 치조골 성형술이 이제 필요하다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수술을 하면서 동시에 저 부위의 치조골을 성형하는 것까지 같이 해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래서 하악의 수술을 위해서는 두 개의 가이드가 필요했고요. 그리고 치조골 성형 수술을 할 때 필요한 길잡이 역할을 해주는 가이드도 같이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상악과 마찬가지로 수술이 끝나면 바로 연결할 임시치아까지 미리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 주 후에 이제 수술을 진행을 했는데, 하악의 어금니 임플란트 수술을 먼저 했죠. 첫 번째 수술 가이드를 끼우고, 그리고 임플란트 심은 다음에 이제 그걸 이용해서 두 번째 수술 가이드를 통해서 나머지 임플란트 심어서 총 이제 네 개 임플란트를 심었는데, 저거는 임플란트 심고 난 직후의 사진이고, 잇몸을 이제 절개를 하지 않으니까 구멍만 살짝 뚫어서 하니까 아, 이렇게 이제 피도 많이 안 나고 이렇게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저기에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치조골 성형 수술 가이드를 체결을 하고요. 이제 저 상태에서 저 부위 볼록한 잇몸 부위를 음, 저렇게 이제 잇몸을 이제 열어서 안쪽에 이제 튀어나온 뼈를 저런 기구를 이용해서 이제 정리를 한 거죠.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봉합을 해서 거기에 하악의 임시치아 체결하기 위한 중간 기둥을 넣고요. 그리고 체결을 합니다. 음, 자, 그래서 하악을 먼저 하고 위쪽은 이제 이전에 쓰던 틀니랑 이제 맞춰보는 거죠. 자, 그리고 다음 날 이제 위쪽 임플란트를 수술을 하는데요. 그래서 수술 직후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일곱 개 임플란트, 상악동 거상술 두 개를 동반해서 일곱 개 임플란트를 심어서 중간 기둥을 이제 넣은 형태고요. 저기에 이제 상악 임시치아를, 고정성 임시치아를 놓고 다시 연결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위쪽 수술이 끝났을 때 환자분은 이제 고정된 치아를 이제 쓸 수 있는 형태가 됐죠. 자, 그래서 옆에서 보면 교합도 잘 맞는 상태가 된다, 그죠? 그래서 엑스레이 사진으로 보면 위쪽에 일곱 개 임플란트, 아래쪽에 네 개 임플란트 들어간 거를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약 대략 이렇게 환자가 처음에 오셨을 때 이제 음, 치료 전에 상태에서 일 개월 정도 지나고 나서 고정성 임시치아를 이제 쓸 수 있게 되니까 이때부터는 대략 식사를 어느 정도 하실 수 있는 이제 그런 상태가 됐죠. 물론 치료기간 이제 최종 치료까지는 시간이 좀 더 걸리겠지만 치료가 딱 시작되고 나서 일 개월 정도만 지나도 이제 고정성 임시치아를 쓸 수 있는 형태라서 이제 저때부터는 조금 이제 식사하시는 게 조금 편하다고 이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제 풀아치 시스템에서는 첫 번째 임시치아는 수술 전에 이제 만들어 놓은 거라서 저희가 이제 그걸 수술이 끝나고 나면 바로 두 번째 임시치아를 제작하기 위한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그 준비를 통해서 수술 후에 고정된 임플란트의 위치가 고정됐기 때문에 이제 그걸 바탕으로 해서 더 이제 심미적이고 더 기능적이고 더 잘 맞는 두 번째 임시치아를 제작을 하고, 그걸 이제 제작이 되면 이제 체결을 합니다. 그 체결한 사진이고요. 여기 보시면 첫 번째보다 훨씬 더 이제 더 안정적으로 식사를 더 편하게 하실 수 있는 거죠. 보통의 경우에는 저기서 이제 시간이 지나서 잇몸이 아물면 최종으로 넘어가는데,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아래쪽 앞니 두 개를 지금 안 심었다, 아직 식립을 안 했기 때문에 그 치조 성형술이 끝난 부위가 이제 아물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 시기가 돼서 그 앞쪽에 두 개 임플란트 식립하기 위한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씨티하고 스캔을 해서요. 오른쪽 송곳니 부위는 이제 저 위치로, 근데 뼈가 폭이 되게 얇아서 두꺼운 임플란트 쓸 수는 없고요. 가장 이제 가는 임플란트를 쓰고, 왼쪽 송곳니도 같은 사이즈 임플란트를 식립하고 계획을 세웁니다. 그래서 그 두 개의 임플란트 식립하기 위해서 다시 수술 가이드를 제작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수술날 어 이제 두 개만 더 이제 식립하면 되니까 수술 시간 되게 짧았겠죠. 자, 그렇게 해서 두 개를 심어 놓고 첫 번째 임시치아랑 이제, 이제 두 번째 임시치아 제작했던 거랑 연결해서 쓰시다가 이제 잇몸이 좀 한 달 후에 이제 아물었으면 이제 최종 치아를 제작하기 위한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최종 치아가 이제 대략 한 이, 삼 주 정도 제작 기간이 걸리는데, 이제 이 주 후에 제작이 완료가 되어서 다음에 오셔서 이제 최, 최종, 최종 보철을 이제 체결을 했는데, 이렇게 보시면 옆에서 봤던 거 이렇게 교합까지 다 맞춰가지고 이제 식사가 가능하시게 하고, 이제 정면에서 보면 이제 저렇게 깨끗하게, 그리고 최대한 환자분의 잇몸 색깔이랑 맞도록 그 잇몸 부위 색깔을 이제 반영을 해서 컬러링을 하죠. 이렇게 해서 최종 결과의 이제 엑스레이 사진이고요. 그래서 이제 치료가 이제 완료가 돼서 어 이제 식사를 잘 하고 계신데, 어쨌든 이제 치료 전후를 비교를 해보면 상악 부분은 이제 저렇게 보이고 하악은 이렇게 이제 삐뚤삐뚤했던 게 이제 가지런히 하게 됐죠. 자, 그리고 오른쪽 옆면 그리고 왼쪽 옆면에서 보면 교합이 이제 잘 맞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면은 이제 이렇게 됐고요.
그래서 구강 내 사진도 중요한데 이제 인상이 되게 이제 어떻게 바뀌는지 보면, 치료 전에는 이제 치아가 이제 많이 이제 뻗들어져 있고 정출되어 있어서 왼쪽 같은 형태였다면 치료가 완료돼서는 아주 자연스럽게 됐고, 특히 옆면도 형태가 아주 드라마틱하게 변했는데요. 옆면에 이제 치료 전에는 이제 많이 이제 상악과 하악이 이제 많이 튀어나온 양상이었다고 하면, 치료 후에는 저렇게 조금 정상 배열로 이렇게 되다 보니까 훨씬 더 이제 심미적으로 좋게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얼마나 들어갔냐면 이전 거랑 비교해 보면 한 이 정도만큼 많이 들어가서 훨씬 더 자연스럽게 볼 수 있었죠. 그래서 정리해 보자면 총 제작 기간은 한 육 개월 정도 걸렸는데요. 총 임시보철이 첫 번째 이제 이를 빼고 바로 수술을 하기 전에 들어가는 이제 상하 완전 틀니가 한 있었고, 수술이 바로 들어가면 수술 당일날 이제 위아래 고정으로 연결하는 첫 번째 입치아를 이제 쓰게 되시고요. 저 상태에서 첫 번째 입치아는 이제 어, 가능하면 이제 빨리 두 번째 입치아로 이제 변환을 해서 쓰시고, 두 번째 임시치아 쓰시면서 아래쪽에 이제 남은 두 개의 임플란트 수술도 추가로 하고, 잇몸이 남으면 이제 최종으로 갔죠. 그래서 총 육 개월이 걸리기는 했지만 이분 케이스 같은 경우는 워낙 뭐 치아도 다 발거를 해야 되고 치조 거상술도 하고 해야 돼서 또 상악동 거상술도 시행을 해야 돼서 이렇게 좀 기간이 많이 걸리긴 했지만은, 기본적으로 육 개월 동안 어, 꼈다 뺐다 하는 임시틀니가 아닌, 임시틀니는 대략 한 한 달 정도 쓰셨고, 그 다음 그 고정성 임시치아를 쓰실 수 있으셔가지고 치료가 완료될 때까지는 그걸 이제 사용하면서 좀 편하게 지내셨던 것 같아요. 풀아치 케이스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또 다음 기회에 다른 사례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